이거 수특 문제 B의 삼 번 한번 보도록 할게. 요거 피브이 그래프 상에다 한번 표현을 해볼 건데, 처음에 A랑 B랑 같은 온도 같은 양으로 넣었으니까 처음에 P, V, N, T 값이 모두 다 동일을 하겠지. 처음에는 대기압만 받고 있었을 거니까. 그래서 초반에 이제 피 제로만큼의 이제 대기압이 있고, 피 제로의 대기압이 있고, 그거만큼 이제 어느 정도의 부피를 갖는 이 상태에서 A와 B가 같이 있다라는 얘기야. 여기 이제 뭐 등온선 하나 그려줄게. 이렇게 있어서 A랑 B랑 같은 상태인데 그 상태에서 모래주머니에 연결을 시켜준단 말이지. 그러면은 요 피스톤을 경계로 A라고 하는 애의 압력이 피 원만큼 이렇게 될 거고, 그 다음 모래주머니가 얘를 오른쪽으로 당겨주니까 피스톤에 S분의 엠지라고 할게. 이 면적이 S고 모래주머니의 질량을 M이라고 하고 중력가속도 G라고 잡은 거야. 그러면 S분의 엠지만큼이 피스톤을 오른쪽으로 밀어주지. 그리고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피 제로만큼의 대기압이 작용하고 있으니까 A는 피 원만큼의 압력이고 그게 피 제로 빼기 S분의 엠지 이렇게 될 거야. 그러니까 A라고 하는 애를 빨간색으로 그려주면은 이렇게 단열 팽창을 하게 되면서 단열 팽창 결과 요 압력이 요 압력이 S분의 엠지만큼 낮아져서 이렇게 압력이 된 상태가 피 원이다 라는 얘기야. 그리고 이때 이제 부피가 에스엑스 원, 엑스 원이다. 요 면적 곱하기 길이 해가지고 요만큼이다 라는 걸 이제 알 수가 있어. 그래서 A가 가에 있는 상태가 이렇게 되는 거고 B가 가에 있는 상태가 이렇게 된다라는 얘기야. 그다음 이제 요 모래주머니를 다시 터트려 가지고 A를 원상복구를 시켜놓는 거지. 피 제로랑 압력이 같은 상태로 될 거니까 가에서 나로 가는 동안에는 A가 다시 요 단열선을 따라서 단열선 따라서 올라가 가지고 요 상태가 된다고. A가 나 상태가 다시 원래 상태로 돌아오겠다라는 얘기야. 그 다음 B 같은 경우는 단열 압축이 될 건데 요 모래주머니의 압력만큼, 그러니까 피 제로만큼의 대기압이 있고 모래가 S분의 엠지만큼의 압력을 가하고 있으니까 그거 합친 것만큼 B 압력이 될 거거든. 그럼 B 압력이 S분의 엠지만큼 피 제로에서 더해지겠지. 똑같이 S분의 엠지만큼 더해져서 이렇게 갈 거고, 그 다음 B는 단열 압축을 할 거니까 이렇게 등온선보다 가파르게 이렇게 올라간 상태가 B가 나가된 상태가 될 거야. 그래서 이 상태로 이제 문제를 좀 해결을 해볼 건데, 어, 이 조건 엑스 투도 있으니까 요 부피가 이제 에스엑스 투다 라는 것도 알 수가 있다 라는 얘기야. 그래서 기역 보기를 보면은 A의 온도가 B에서보다, 아, A에서가 B에서보다 낮지. 단열 팽창을 했으니까. 그 다음 가나에서 A에 들어있는 기체가 받은 일의 양. A가 받은 일은 가에서 나까지 가는 동안 요만큼의 면적이지.
아이 미친. 요만큼의 면적이지. 요렇게 받은 일 요렇게 될 건데 지금 여기서 피제로 S 요거는 요만큼이지. 이만큼이 되니까 요거랑 다르지. 그래서 니은은 틀렸다. 그다음 디귿 B에 들어있는 기체의 압력 요거 물어보는 건데 요 차이만큼 한 번 더 해주는 거잖아. 그러니까 피제로 빼기 피원만큼이 요 차이인데 그걸 피제로에서 더해주니까 이 피제로 빼기 피원이기도 한 거지. 뭐 요거는 이제 피제로는 피원 플러스 S분의 엠지이고 나중에 B 압력은 피제로 더하기 S분의 엠지이기도 하니까 요걸 이렇게 넘겨가지고 더해주면은 알 수 있지.